에서 나오는 멜기세덱은요, 갑자기 아브라함의 그 현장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 멜기세덱은요, 보시면 누굴 얘기하는지 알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 당연하게 드려야 되고 당연하게 우리가 믿어야 될, 그리고 단번에 완전하게 이루어진 이 모든 근본의 인간의 근본, 저주, 재앙, 사망 권세를 단번에 깨뜨리신 멜기세덱, 멜기세덱, 대제사장 되신 멜기세덱, 그리스도의 아론의 반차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아론의 순서, 반차라는 것은 순서입니다. 순서. 아론의 계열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요, 멜기세덱의 계열, 하나님의 계열, 순수한 혈통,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바로 예수시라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히브리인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시고 예수가 미 멜기세덱의 예표로서 정말로 우리가 믿어야 될 참 하나님이요, 참 제사장이요, 참 선지자라는 사실, 하나님 만나는 게 되신 그분이라는 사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단번에 십자가에서 깨뜨신 참 왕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증거하고 있는 것이 지금 오늘 칠 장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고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 떠나, 이분은 아주 죄가 없으신 분이라는 겁니다. 죄가 있으면요, 죄인이 죄인을 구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인간은 인간을, 인간이 죽어서요, 그 죄값을 대신 치를 수가 없어요. 죄가 없는, 허물이 없는 예물을 드릴 때도 허물이 없는 깨끗한 것으로 예물을 드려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깨끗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인간은 모든 인간들이 남, 여자의 후손이 아닌 남자의 후손, 죄, 허물로 계속해서 남자의 후손이 바로 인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죄 없이 허물 없이 오신 분이 바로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십자가에서 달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 사실, 그래서 영원한 언약이 되신 사실, 그 언약의 여정 속에서 언약 잡고 가는 모든 현장에 있는 성도들에게 매일같이 말씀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힘을 얻게 하사 모든 현장에 내가 그리스도임을, 내가 참 하나님이심을, 그리고 내가 이 현장의 증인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힘 입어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정말로 저주 재앙 속에 있다는 사실, 하나님이 심판을 알려야 된다는 사실. 우리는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요, 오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오셔서 새롭게 하실 예수 그리스도. 근데 그때는 모든 심판이 있겠죠. 심판 전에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정죄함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정죄함이 없다는 것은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죄함이 없다는 사실. 그것을 알고 오늘 우리가 나아갈 현장이 무엇입니까? 이 저주 재앙 현장 속에서 심판받아야 하는 이 현장 속에 심판받지 말고 구원받아라. 그 구원받는 일에, 이 땅을 살리는 일에 우리에게 쓰임받아라. 하나님이 사용하시겠다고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이유는요, 우리를 사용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믿고 기뻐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여서 땅끝까지 증인되라고 하신 것입니다. 증인임이라는 증인. 언제 어떻게 증인됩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힘입어 이 땅의 모든 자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그 일에 쓰임받는 것. 이것이 우리 성도의 특권이자 미션이라는 겁니다. 영원한 미션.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재창조하신 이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현장으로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간 걸어올, 걸어온 삼십 년을 왔습니다. 걸어왔습니다. 삼십 년 동안. 이제는요, 걸어갈 삼십 년을 다시 시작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오늘도 이 멜기세덱 그 예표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요, 지금까지 우리 걸어온 삼십 년을요, 그 그리스도 안에서 지켜오셨고요. 그리고 나아갈 삼십 년 동안요, 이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하는 갈보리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갈보리 모든 성도님들은요, 한 분 한 분 한 분이 제자라. 한 분 한 분이 이 세상 끝날 정말로 심판이 다가올 날, 핍박받을 그 날, 그 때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은요, 단순히 잘 먹는 렘넌트, 먹는다고 잘 먹는 게 아니라요, 그 먹고 살고 그것에 치우치지, 치우쳐서 하나님의 일을 못 보는 것이 아니라 삶의 이유가 하나님께 영광이요, 이 핍박 시대, 재앙 시대를 막을 자들로 정말로 내 생명조차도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우리 갈보리 교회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런 후대를 키워야 된다는 겁니다. 단순히 성공한, 단순한 성공은요, 불신자가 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 속에 있다는 겁니다. 그들이 이뤄가는 시스템은요, 귀신에 힘입어서요, 너무 잘 가르치고 잘 먹고 잘 할 수 있는 시스템 속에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요, 그렇게 세상적으로 보여지지 않은 약한 자로 보일 수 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 그런 자들로 보일 수는 있지만요, 하나님의 힘이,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오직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걸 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내 약함, 내 부족함, 우리의 모자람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그 능력의 증인으로 설 수 있는 노바디의 응답, 노바디의 현장, 현장의 응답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수준과 상관없이 어디에 집중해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에, 기도 속에서 능력 힘입어 보좌의 힘을 얻는 우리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것이 걸어갈 삼십 년, 이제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단순한 고난이 아닌 고난의 시작을, 고난이 우리가 고통이 아닌 하나님의 하실 삼십 년을 준비하는 시작이라는 것. 오늘 우리에게 고난 속에 있으십니까? 염려 속에 있으십니까? 그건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서 염려를 하시겠죠. 그렇지만 그 현장 속에 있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를 사용하시겠다는 하나님의 크신 절대 계획이라는 것, 절대 사인이라는 것, 그 사인을 믿고 그 속에서 말씀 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재창조하셔서 우리의 틀 상관없이 하나님의 수준으로 우리를 창조하시겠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겠다는 것, 갈보리 교회가 정말로 이 지역에 세운 이유가 정말로 생명 살리는 일이요, 하나님께 주시는 이 티씨케이 그리고 이 왜 그 이삼칠을 그리고 오천의 종족을 살릴 수 있는 그 현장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현장의 시작이라는 것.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받아야 될 것은요, 먼저 영적 서밋의 현장에 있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기도 속에 있어야 된다는 사실. 말씀과 기도 속에 없으면 자꾸 다른 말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 어떤 말을 합니까? 육신의, 점점 말씀과 기도가 되어지지 않으면요, 육신의 눈이 육, 점점 점점 커진다는 것. 그러면 내 자신을 먼저 봐요. 육신의 영안이 가면 세상 것을 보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을 봐요. 내가 너무 부족해 보이는 거예요. 자꾸 자꾸 내 자신을 볼 수밖에 없어요. 내가 못하는 것, 나의 생김, 나의 형태, 뭐 내 가족들, 내 수준, 내 학벌, 그런 걸 보여요. 역, 육안이 영안이 아닌 육신의 눈이 밝아지면요, 그렇게 세상에 따라, 세상의 기준에 따라 나를 보니까요, 나는 매일매일 약해 보일 수밖에 없고 부족해 보이니까 자꾸 부족한 것을 채우기 위해서 육신의 것을 또 따라가는 겁니다. 감춰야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하와가 죄를 짓자마자 어떻게 합니까? 무화과 잎으로 몸을 가렸듯이 그 계속 가리는 역할을 합니다. 계속해서 내 것을 숨기기 위해서, 나를 숨기기 위해서 가려야 되고 뿌려야 되고 덮어야 되고. 하지만요, 복음 안에 들어오면요, 다 하나님 앞에 나와 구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힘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덮는다고 덮어집니까? 숨는다고 숨어집니까? 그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 앞에 말씀 속에, 기도 속에 진짜 오직하는 우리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단순히 우리가 천명, 소명, 사명은요, 단순히 세상을 보고 눈물 흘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신 나의 천명, 소명, 사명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나에게 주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것이 무엇이냐? 그 언약이 제대로 잡혀지면요, 우리는요, 싸울 시간도 없고 울 시간도 없고 넘어질 시간도 없고 밥 먹을 시간도 없어요. 그냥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으로 이 현장의 구석구석을, 이 빈 곳을, 빈 현장을 나아가서 증거하는 일에 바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힘이, 힘 얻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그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 그리고 말씀의 자리에 오직 할 수 있도록 힘 얻는 우리 모든 갈보리 성도 되시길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걸어온 삼십 년의 시작, 이제 걸어왔습니다. 새롭게 이제 시작해야 되는 시간표가 왔습니다. 어, 이제 우리가 받아야 될 것들이 하나하나 우리에게 응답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진짜 이삼칠이고요. 진짜 오천 명의 종족, 진짜 전도, 진짜 선교, 진짜 렘넌트 키우는. 그래서 진짜 다른 것에 허비할 시간이 없다는 현장, 그것이 보여지고 내가 진짜 기도해야 되고 진짜 말씀 속을 잡아야 되는구나. 이제는 새롭게 시작한 거야. 진짜 내 능력의 힘이 하나님이 주시는 힘입어서 삼십 년 동안 쉬짐 없이 나아간다는 그 언약 잡고 오늘도 새롭게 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걸어온 삼십 년에 걸어갈 삼십 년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롭게 되길 원합니다. 재창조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수준과 기준과 우리의 상처가 나의 발목을 잡고 있을 때 정말로 그 족쇄를 깨트리고 정말로 말씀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단의 올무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사단의 함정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내 틀, 내 기준, 내 수준을 그리스도의 수준으로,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힘입어 모든 현장에 증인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최고의 영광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현장에 증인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